근데 저거 그 아이스크림 케이크 저 드라이 아이스가 두 시간이 맥시멈이라는데 이제 두 시간 아이스크림 다 쓴다.
어.
아니, 또 준상이가 아줌마들하고 디저트 먹으라고.
준상이가 또 우리 먹으라고 디저트 먹으라고 착하기도 해.
어, 애가 착하기도 해라. 아침에 해라.
아주 난리 났어 아주.
아유, 진짜 못 살아. 네, 꽃이 진짜 이렇게 예뻐. 근데 내가 저거를 작년에
꽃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되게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위치 흰색이 올라오잖아, 언니.
이렇게 올라오잖아. 어, 어.
근데 제가 빨간 거가 올라오는데 키가 커.
아, 그래? 어.
이게 지금 꽃이에요?
예, 빨간 게.
아, 집 너무 예쁘다.
매주 주말을 와서 그냥 주말에 맨날 투자를 시간 투자가 얼마냐 주말마다 토요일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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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매주 두 번째 토요일이야.
아욱을 많이 심었어. 그래갖고 아욱 끓이고.
다행이다.
오, 맛있겠다.
오.
여자들이 몇 명이
남자들은 어디 간 거야? 여자들만 일하기. <laughs>
여자들 몇 명이 모여서 하니까 맛있어.
내가 먹은 진짜 잔치다.
음, 진짜 잘.
네. 이게 우리가 사는 상추랑 너무 달라서
어.
흙 때문에 그래. 흙이 있어서.
흙이 너무 많아갖고 막
어.
어.
여기다가 몇 번은 막 헹궈내고 그 다음에 몇 개는
물을 저기 여기다가 두면은 이거 방수성 물을
The day that you have appeared, my heart shone brighter than sun. Than you
아, 진짜 이걸 이렇게 꾸미려면 보통 일이 아니야, 선생님, 진짜.
음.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되지.
아, 음, 진짜.
그게 매주 내려와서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 되면 되는 거
음,
음, 음, 음.
아니야, 둘이서 같이.
그래도
남편은 가, 같이 하고 너는 마당 하고.
그냥 뭐 꽃 뭐 심고 뭐 잡초 뽑고 이런 뭐 그냥 재밌지 뭐.
음. 잔디 얼마만 분식 깎았더니.
얘는 한 달에 한두 번만 깎으면 돼.
저 잡초를 어떻게 다 해?
무슨 잡초?
잔디 저기 피는 잡초.
뽑는 것도 있고.
음.
제초제도 있어.
제초제 파란들.
네, 탑정호 갔었을 때 거기 버스 주변에 요게 이게 피었었거든요. 이거
아, 수레국화.
수레국화?
네, 이게 수레국화가 이거는 일 년생인데 꽃이 여러 가지.
아, 국화구나 이게.
어, 그래가지고 어, 아, 수레국화가 이게 꽃이
수레국화?
색이 너무 고운 거예요.
어, 색이 이게 흰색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일 년생인데 음.
음, 음.
그래갖고 내년에 안 날 것 같아서 씨 받아놨다가 뿌려야 돼.
톤 다운된 것 같은. <laughs>
체리세이지 많이 폈다. 우리 다 죽었어, 올겨울에.
겨울에 언니는 안 폈, 다시 안 살아났어?
아, 이게 그 체리 세이지?
나도 안 살아나서 또 사다 심은 거야.
세이지. 음. 이게 그 잎 향 좀 그거 건가?
음, 음.
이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살려면 꽃,
얘가 허브 계통인 것 같더라고. 체리 세이지인데
어, 체리세이지.
음.
그래가지고 이 향이 그 허브의 향 같은 게 느껴지죠.
이 향을 다시 맡게 되다니.
응.
음. 그때도 너무 냄새가 황홀해가지고 콧구멍 킵해두고 싶다고 <laughs> 그랬었는데.
음.
음, 어, 이게 저기 요술꽃이라 그러더니 이게 송엽국 맞나 보다.
이게, 얘, 얘, 얘 다육꽃, 다육꽃 같은데, 다육같이 생겼는데, 응?
이게 내가 송엽국을 달라고 그랬더니 그 동화농원의 그 딸이 이게 송엽국이라는 거야.
얘, 얘, 응,
근데 잎이 다른 거야.
응, 응.
그래서 아니다 그랬더니 이게
좀 다른 종자인가 보다.
저기 호수공원에 꽃잔치 하길래 얘가 가서 물어봤, 이게 있더라고.
시켜놔. 응, 응, 응.
그랬더니 이게 요술꽃이라는 거야.
음.
그래서 얘가 일 년생이래.
이렇게 조금 나오면 속이 또 속이 참 여러 가지다.
이거 되게 특이하지?
응, 애들, 애들 봤어, 이거.
에델바이스야. 어, 너무 비싸게 <laughs> 주고 사.
아,
비싸. 이거 나 저기 몽골에 갔다가 했잖아.
비싸, 너무 비싸.
꽃 너무 예쁘게 핀 거 봤어.
솜털 같아.
응. 이제 여기서 또 꽃이 핀다고 그러더라고.
응, 응.
와, 신기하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 펴.
언제 꽃이 피는 거예요?
더 있어야 되나 봐요. 한 유월 달쯤에.
그러면 겨울, 또 겨울 되면 또 지고?
지고 다시 봄 되면 나오고.
아, 처음?
에델바이스 꽃 내가 제대로 된 거 찍어놨는데 옛날에 몽골에 정말 꽃 진짜
정말 처음 보는데?
얘네들은 다 양귀비야.
거기도, 거기도 귀해.
꽃 많이 이제 몽울이 졌다.
어, 음, 양귀비 위험한 거 아닙니까?
꽃양, 꽃양, 아니, 꽃양귀비.
그거 꽃양귀비라 괜찮아.
아,
저기는 다 펴있네. 얘는 다 졌나? 얘는 또 이제 올라오지?
얘는 아니 이제
이제 올라오는구나.
음. 이게, 이게, 이게
뭐, 이제 올라오는 우리,
음, 이제
에델바이스구나.
음, 이 에델바이스다.
음.
처음 봤어.
에델바이스 잘 안 파는데 어디서 파냐?
이거는 달맞이, 노란색 달맞이고 얘 낮달맞이.
걔는 분홍색 닮아지고.
어, 달맞이
달맞이는 아직 안 폈나 봐.
얘네들도 더 있다 펴. 근데 지금 꽃이 좀 어중간할 때야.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때 그랬잖아, 저번에.
그리고 그 패랭이, 얘는 패랭이, 얘는, 얘는 수호초.
더 있어야 꽃이 만발. 수초하고 패랭이하고 섞여가지고 지금.
섞여 있는 거야, 지금. 얘는 사철 동안 이러고 있어. 사철 내내. 겨울까지.
어, 겨울까지 계속 꽃이 펴요?
겨울도 이러고 있어. 계속. 아, 꽃이, 얘는 꽃 안 펴. 저별, 꽃 피는데 하얗게, 하얗게 그냥 이런, 얘네 색깔로 펴, 별로.
어,
꽃 색깔은 안 나와, 따로. 근데 얘는 겨울에도 이 색깔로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계속. 저기 상록수, 상록수, 상록초야.
뭘, 뭘 해야 되나? 고르시는 기준?
기, 꽃, 길이, 꽃, 내가 좋아하는 거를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갖다 다 박아놓고.
좋아하는 걸로? 좋아하는 걸로? <laughs> 음,
<laughs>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거 박아놨다가 이제 막 죽는 것도 너무 많이 생겨갖고 많이 또 몇 개는 다 죽어서 또 바꾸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토양에서 또 잘 되는 게 있고, 이 담장도 원래는 사철나무랑 요거 남천하고 섞어서 심었었거든요.
어, 어, 음,
근데 이, 일산은 사철나무가 너무 예쁘게 핀단 말이야, 사철.
남천도 되게 잘 폈어.
음, 음, 음.
남천도 자, 남천도 잘 되고.
엄청 잘 돼. 우리 땅콩도 다 돌에 이렇게 많아.
근데 여기서는 다 죽어버리는 거야.
우리도 땅 조금해도 있잖아.
아,
파면 다 돌 나와. 돌이 많더라.
여기 진짜 얘 더 엄청났었는데 지금 많이 파서 버리기도 하고.
어, 이 화단 이거 어떻게 이것도 저 잘라서 이걸 다 이걸 네가 또
이거 나 심느라고 진짜 말도 못해.
진짜 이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겠어 보니까.
우리 남편은 저 밭은, 밭은 오히려 일이 적어.
음, 음.
이게 마당에 일이 많아.
왜 마가렛이 예쁜데?
와, 벌.
너무 여기저기 제가 다른 애를 다 못 살게 굴어.
뽑아 버리면 뽑아서 일로 옮기면 되잖아, 한쪽으로.
그러면은 또 여기서 또 나오고 저기서 나오고 저기서 나오고
아,
한쪽으로.
이러더라고.
벌이 저렇게 안 때리는 거 보니까 맛있나 봐.
그래갖고 저 벽면으로 다
맛있게 생겼어.
음,
저 밑에 다 마가리 다 긴 게 그게. 수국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이게 수국이 하나에 막 몇만 원씩 하거든?
음.
음,
그래갖고 이걸 사다 심었는데, 근데 이제 올해 이게 꽃대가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서 얘 하나 간신히 하나 나왔어.
음. 꽃대가 아직 안 올라오네. 하나 올라온 거. 진짜 예쁘게
둥글레가 이거 시원하다. 이거 둥글레지?
둥글레.
아스틸베인데 이거 어, 아스틸베라고 꽃집에서는 얘기해주고 우리는 노로수라고 불러.
응, 응.
이게 막 피고 피고 있거든.
음.
아스틸베라고 우리가 사, 사온 거야 저기서.
이게, 이게 꽃 이제 다 피면 되게 예쁘더라고 보니까.
이거 이뻐. 이것도 이게 요 술이 이렇게 약간 그 핑크로 변하잖냐.
응, 응. 어, 핑크로 변.
발톱에 매발톱 있잖아 얘가.
지금 꽃 핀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아,
핀 거야.
이 꽃대가 이제 아직 안 핀 거 있잖아. 이런 애들 다 이제 필 거지.
얘 꽃인 거 아니야?
진 건가? 아니야, 아직 안 핀 걸?
이게, 이게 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런, 그런 거 같은데.
그래?
아,
우린 다 피고 졌어 벌써. <laughs>
아, 이게
졌나?
어, 졌어.
지역마다
이거
진 건가 봐.
그
진 거, 이거 꽃 진 거.
아, 진 거야.
되게 반짝반짝거리네.
예, 예.
조화가, 조화처럼.
그리고 꽃도 걔가 오래가. 그래서
비단 같아, 비단.
어떻게, 어, 어머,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비단천 만드는.
이게 말하, 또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이 서양 채, 채송화라고 그러더라고.
응, 채소와 이파랑 비슷해.
음.
어, 서양 채송화라고. 은색 이렇게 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점점 점점에 막 이렇게.
얘는 작약인가?
작약.
아, 작약.
이제 저기.
내가 너무 많이 뿌렸는지 오글오글 돼갖고 싹이
음.
너무 많이 뿌리면 얘가 다, 다 안 커.
크, 크지를 않나 봐. 다 죽은가 봐.
그럼 듬성듬성 뿌려야 듬성듬성 해야지.
죽었나 봐. 어떡하지?
왜냐면 얘네들이 영양 먹고 해야 되는데 안
어, 그래서 죽은 것 같아.
아.
나는 씨 뿌려지지 못하고 난 다 이거 모종하다.
사 년근이야. <laughs>
오.
오,
이렇게 이제 파면 그거 먹, 먹으면
도라지 나와요.
도라지랑 하자.
저번에 몇 개는 파가지고 먹었어.
어. <laughs> 어. 넓구나. 집 둘레가 다
이게 몇 평이지? 사백 평.
사백 평. 오, 딸기.
어, 딸기 많이 열렸다. 딸기 따자. 아유,
우와, 딸기.
딸기 따자.
집 바로 옆에 딸기, 딸기가 이렇게 자라고 있구나.
에. 딸기가 거의 잡초처럼 너무 잘 번지고 잘 크더라고.
어, 이게 잘 번지더라고.
응.
우리는 좀 딸기 많이 자라진 않지만 여튼
이게 몇 년 돼서 딸기가 이렇게 커.
큰 것만 따.
아니, 다 따야 돼.
따야 되는데 어떤 이건 토요일 날
다 따야 돼. 어떤 놈이 또 먹고 갔네.
우와.
어?
이렇게 먹고 갖고 이렇게 해놔서 거.
도라지가 약간
왕건이.
완전
<laughs>
이렇게 많이 숨어야 딸기를 따는 거다.
어.
깜짝이야. 에? 왜 뭐 있어?
송, 송충이.
아, 중이 징그럽지.
이, 다시 왔어요.
제법 까맣게 있는 데도 있네.
어, 여러분, 저 이거, 이것 때문에 놀란 거예요.
거기 성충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아욱은 보통 어떻게 해 먹어요?
얘 국 끓여서 먹지 주로.
국, 국 끓여서?
응. 얘는 된장국,
된장.
그냥 씻어가지고 바로 국에 넣어요?
된장 끓여 맛있어.
된장 부어가지고
된장을 다 이제 준비
음.
새우, 새우 좀
해놓고, 음, 새우랑 얘는 마른 새우하고 얘가 궁합이 잘 맞아갖고 국하고.
음. 음.
어제 그 우리 먹은 게 새우 넣고, 응,
새우하고 조개도 넣으셨더라고.
어, 음, 아욱 새우국 하여튼 옛날부터 이렇게 많이
응,
된장이랑 새우랑 참 잘 어울려요.
끓여 먹었어요.
응.
이게 끓이면 이렇게 보고 되게 부드러워 되게.
음.
지금도 부드럽네 하기는.
그렇다.
이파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먹기가 좋지 이게 억세면은 하얀 거.
음. 콩꽃인가 봐, 콩꽃.
이건 콩이 이건 콩이래.
아, 예뻐라. 이, 안녕.
이게
아욱따기에 도전하는 주주.
이쁘게 펴네.
다 뭐, 다 인사로 젊어졌다고 말하는 거야. 뭐라고 하겠어?
그렇지.
그럼 오래간만에 봤는데 뭐 늙었어도 어, 선배님 왜 이렇게 늙었어?
그냥 하는 얘기지 뭐.
이렇게 얘기하겠어? 그냥 오래간만에 봤으니까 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인사로. 그러니까 우리는 다 알아. 이제 인사로 하는 거는.